어, 일단 너무 많은 보강이 된 것 같고, 어, 뭐 기존에도 워낙 어리고 좋은 선수들이 많았었는데, 어, 베테랑들도 많이 좀 모이면서, 어, 팀이 조금씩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영입을 이번 겨울에 해준 것 같아요, 팀에서. 작년에도 뭐 버팔로에서도 어려운 상황에서 선수들이 잘 해냈었고, 어, 이번에도 선수들이 초반에 잘 싸워줘야 된다고 생각하고, 어, 일단 여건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모든 선수들이 그런 불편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또 스프링 캠프 기간하면서 시범 경기하면서 경기장하고 이런 분위기에서 얼마만큼 빨리 적응하느냐가, 어, 시즌 초반에 조금 경기하는데 영향이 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겨울 기간 동안, 어, 충분한 휴식도 취한 것 같고, 어, 충분히 몸 만들 수 있는 시간도 있었었고, 지금 캠프 오늘 첫날 시작했는데 굉장히 몸 상태 좋게 합류한 것 같아서 기분 좋고, 일단 겨울에, 어, 육아를 열심히 했던 것 같고, 어, 가족들하고 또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었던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기분 좋고, 일단 뭐 첫 번째 시즌, 뭐 두 번째 시즌 이런 거 상관없이 매 시즌, 매 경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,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태까지 경기하는 것 같아요. 뭐 특별히 뭐 이 년째라고 뭐 어떤 걸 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할 생각입니다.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, 뭐 그 짧았던 시즌이 뭐 이, 삼 년 뭐 이렇게 간 게 아니라 작년 단 한 시즌뿐이었었고, 그렇기 때문에, 어, 선수들이 시즌, 올 시즌 뭐 풀경기 한다고 해도 전혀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, 저 또한 그렇게 믿고 있고 겨울 동안 준비했고 선수들도 그렇게 준비를 해왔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어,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오늘 불펜 피칭하면서 뭐 전혀 뭐 다른 느낌은 없었던 것 같고, 일단 뭐 라이브 비피나 이제 시범 경기 시작해서 타고 나가는 거를 보면은 조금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피칭하면서는 바뀐 거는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때는 몸 상태가 안 좋았었기 때문에 그 단 한 가지였었던 것 같고, 몸 상, 몸이 괜찮다면은, 어, 그런 쪽에서 뭐 체력이라든지 이런 게 뭐 힘들어서 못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, 다만 내가 안 좋았을 때는 몸이 좀 안 좋았을 때가 전부였었던 것 같아요.
어떻게 하겠다기보다는 그냥 준비된 상태로 어, 경기에 임할 거고 그만큼 공부라든지 이런 것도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일단 최대한 뭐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장타만 조심하게 된다면은 어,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 오십 개 정도 던졌었고 어, 내가 던질 수 있는 공 다 던지고 일단 뭐 첫날 치고는 굉장히 기분 좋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. 뭐 그런 거는 전혀 없었었고 어, 그냥 후배고 그래서 같이 제가 밥 사주는 자리였었고 그냥 밥 사주면서 또 후배가 또 한국에서 미국 야구에 도전을 한다고 하니까 뭐 어떤 그런 쪽에서만 얘기했지 뭐 어떻게 하자라는 얘기는 안 했었고 어, 그냥 밥만 사줬습니다. 근데 굉장히 이슈가 돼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
Okay, everyone else, we'll have Jano in hopefully five or ten minutes. So I'm gonna close this up.